앞으로 가치 상승이 기대되는 상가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2023년 6월 대구 엑스코선 대구시 4호선 최종안에 따라 경대교역이 본 매물과 아주 가까운 위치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오늘 매물의 위치는 경북대학교와 인접해 있으며 경대교와도 아주 가까운 위치의 매물입니다. 1층 상가와 2, 3층 3룸 한 가구씩 총 3가구 구성입니다. 2, 3층 주택 부분은 월세 한 가구, 전세 한 가구로 임대되어 있으며 1층 상가는 임대 대기 중입니다. 본 매물은 경북대와 가까워서 주변이 원룸 건물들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상가 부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상가 임대에 관심 있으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 됩니다. 보증금 월세 조절해 드립니다. 매매가 5억 3천, 가격은 최대한 절충해 드리겠습니다. 융자 2억, 보증금 1억 5천, 인수가 1억 8천 예상입니다. 수익률은 6.8% 예상합니다. 상세사항은 영상 아래 더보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